낚아채네. 그거 움직여도 안 낚아채네. 어디 갔지? 그러잖아. 어디, 아이고 봐라, 빨간 거만 낚아챈다. 그 까만 거 있을 때는 안 낚아채더니.
어, 이거 점프 높이 하는데.
아이고, 막 성질 났대. 와, 왜 꼼짝 안 하노?
재미없게 하잖아, 재미없게. 막 왔다리 빨리빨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막 한 바퀴 휙휙 돌아야 되는데.
아유,
이 마들은 습성이 이 발로 이래 이래 해도 있잖아.
응, 응.
떨어지는 게 개하고 틀려.
야, 그렇게 하는 게 아니래.
뭐 그래 해. 그러면 되나? 가 봐보라. 어, 비켜.
이렇게 놀아줘야지, 이렇게. 맞지?
그게 뭘 그렇게 놀아주냐. 그렇지, 그렇게 놀아줘야지.
어이구, 가가 이런다. 뭐 이런 게 왔노 이런다.
<laughs> 이리 와, 양이. 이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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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누가? 누가?